남자도 여자도 꼭 필요한 케겔 운동. 이제 앉기만 하십시오. 매일 꾸준히 누구나 쉽게 허리를 펴고 힘을 서서히 주기만 하면 알아서 롤링으로 근육을 자극, 자극, 자극. 앉아만 있어도 손쉽게 반복 자극 운동. 세 가지 모드로 조여주고 확실하게 풀어주고 강력하게 자극하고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부부사랑 샘솟는 페로니얼 케겔 운동기.
무료 체험 십 일! 무려 십 일간 가족들 모두 마음껏 사용해 보시고 그래도 불만족하시면 그대로 돌려보내주세요. 백 퍼센트 다 돌려드리겠습니다.
여보, 케겔 운동 이거 진짜 좋지 않아?
응? 당신 완전 달라졌던데?
아, 그래?
앉기만 하세요. 여성용 버튼으로 여자들의 근력 강화, 남성용 버튼으로 남자들의 근력 강화. 서서히 힘을 주면 탄탄 케겔 자극. 허리를 펴고 강하게 힘을 주면 강력 케겔 운동. 에임은 적게, 자극은 강하게. 내부 저장된 강력 모터 롤러 방식. 하중을 버티면서도 강한 근육 자극. 육백육십 나노미터 가시광선과 팔백오십 나노미터 근적외선을 동시에 강하게 쏴주니까 옷을 입어도 피부 속까지 강하게 침투 자극. 외음부 마사지 장치 발명 특허 획득으로 외음부 마사지는 덤으로.
처지고 늘어진 아래쪽 골반저근은 책을 넣어 조이거나 전문 운동기구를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너무 잘 알지만 실천이 참 어렵습니다. 케겔 운동은 꾸준히 지속적으로 하는 게 효과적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힘들더라도 쉬지 않고 매일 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십 일, 십 일, 십 일 무료 체험. 십 일간 무료 체험하신 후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조이는 케겔 운동 좋은 거야 누구나 다 알지만 꾸준히 하기 너무 어렵고 힘들어서 금방 포기하잖아요. 이제는 앉기만 하세요. 조이는 힘만 살짝 줘도 롤링 회전 운동으로 자극을 주니까 와, 엄청난 운동 효과가 있습니다. 조이고 풀어주고 자극하고 늘어진 근육에 강력한 자극을 줘서 케겔 운동이 너무너무 쉽게 됩니다.
앞에서 뒤로 왕복 운동, 뒤에서 앞으로 왕복 운동, 앞으로 뒤로 자극, 자극, 또 자극. 세 가지 모드로 조여주고 확실하게 풀어주고 강력하게 자극하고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참 쉬운 케겔 운동.
우리 나이엔 이거 꼭 해야 돼요. 자신감이 팍팍 살아난다니까.
조여주고 풀어주고 자극해주고. <laughs>
부부가 함께 부부사랑 샘솟는 페로니얼 케겔 운동기 홈쇼핑 첫 론칭 개념 오십 퍼센트 대폭탄 인하가 한 달 사만 구천팔백 원에 파격적 혜택 십 일, 십 일, 십 일 무료 체험. 십 일간 무료 체험하신 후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지금 빨리 체험하세요. 언론에서 주목한 케겔 운동 효과. 화장실 다녀와도 찜찜. 케겔 운동이 해법. 찔끔찔끔 새는 초기 케겔 운동만 해도 호전. 더 이상 그냥 참지 마시고 케겔 운동하세요. 들락날락 밤마다 자주 가는 화장실.
아이고, 도대체 화장실 몇 번을 가는 거야. 아이고.
점점 떨어지는 자신감.
꾸준한 케겔 운동을 통해 늘어진 근육을 탄력 있게 가꾸면서 건강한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아이고 힘들어. 한두 번 하다 금방 포기하셨습니까?
맞습니다. 밤마다 화장실 들락날락, 부부 사이도 예전 같지 않고 남자든 여자든 누구나 갖게 되는 고민, 두 말도 필요 없이 케겔 운동이 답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케겔 운동을 누구나 쉽게 앉아만 있으면 알아서 강력하게 자극해주고 거기다 옷을 입어도 가시광선과 근적외선까지 강하게 쏘아주는 부부사랑 케겔 자동운동기. 여러분도 지금 바로 꼭 시작해보세요.
여보, 케겔 운동 이거 진짜 좋지 않아?
응? 당신 완전 달라졌던데?
아, 그래?
이제 앉기만 하십시오. 매일 꾸준히 누구나 쉽게 허리를 펴고 힘을 서서히 주기만 하면 알아서 롤링으로 근육을 자극, 자극, 자극. 앉아만 있어도 손쉽게 반복 자극 운동. 뒤에서 앞으로 왕복 운동. 앞에서 뒤로 왕복 운동. 앞으로 뒤로 자극, 자극, 또 자극. 세 가지 모드로 조여주고 확실하게 풀어주고 강력하게 자극하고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참 쉬운 케겔 운동. 부부가 함께 부부사랑 샘솟는 페로니얼 케겔 운동기 홈쇼핑 첫 론칭 개념 오십 퍼센트 대폭탄 인하가 한 달 사만 구천팔백 원에 파격적 혜택 십 일, 십 일, 십 일 무료 체험. 십 일간 무료 체험하신 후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이제 앉기만 하십시오. 매일 꾸준히 누구나 쉽게 남자도 여자도 꼭 필요한 케겔 운동. 이제 앉기만 하십시오. 매일 꾸준히 누구나 쉽게 허리를 펴고 힘을 서서히 주기만 하면 알아서 롤링으로 근육을 자극, 자극, 자극. 앉아만 있어도 손쉽게 반복 자극 운동. 세 가지 모드로 조여주고 확실하게 풀어주고 강력하게 자극하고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부부사랑 샘솟는 페로니얼 케겔 운동기.
여보, 케겔 운동 이거 진짜 좋지 않아?
응? 당신 완전 달라졌던데?
아, 그래?
앉기만 하세요. 여성용 버튼으로 여자들의 근력 강화, 남성용 버튼으로 남자들의 근력 강화. 서서히 힘을 주면 탄탄 케겔 자극. 허리를 펴고 강하게 힘을 주면 강력 케겔 운동. 에임은 적게, 자극은 강하게.
우리 나이엔 이거 꼭 해야 돼요. 자신감이 팍팍 살아난다니까.
조여주고 풀어주고 자극해주고.
육백육십 나노미터 가시광선과 팔백오십 나노미터 근적외선을 동시에 강하게 쏴주니까 옷을 입어도 피부 속까지 강하게 침투 자극. 외음부 마사지 장치 발명 특허 획득으로 외음부 마사지는 덤으로. 앞으로 뒤로 자극, 자극, 또 자극. 부부사랑 샘솟는 페로니얼 케겔 운동기. 홈쇼핑 첫 런칭 개념 오십 퍼센트 대폭탄 인하가 한 달 사만 구천팔백 원의 파격적 혜택. 십일, 십일, 십일 무료 체험. 십 일간 무료 체험하신 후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빨리 체험하세요.